쎈 수학, 수학 1, 2단원 로그 문제 보자. 168번. 216의 모든 양의 약수를 A1, A2, A3, A16이라고 할 때 로그 6의 A1 더하기 로그 6의 A2 해서 로그 6의 16까지 모두 더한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봤는데, 로그에서는 더하면 진수끼리 곱하니까 A1 곱하기 A2 곱하기 쭉 해서 A16까지 곱하면 되겠지? 이게 216의 약수들을 다 곱한 거야. 그 곱한 값이 얼마가 되는지를 알아보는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12의 약수의 곱들을 한번 다 약수들을 다 곱해보자. 일단 1, 2 차례대로 3, 4, 6, 12. 요걸 다 곱하는 건데 요런 규칙성을 한번 살펴보자고. 너랑 너랑 곱하면 얼마야? 12. 또 너랑 너랑 곱하면 12. 너랑 너랑 곱하면 12. 따라서 이게 12의 세제곱이 되겠지. 다 곱하면. 그러면 12라는 건 뭐냐면 첫 번째 거랑 마지막 거랑 곱한 거야. 첫 번째 거 곱하기 마지막 거. 3제곱은 원래 6개인데 2개씩 묶었기 때문에 2로 나눈 게 되겠지. 그래서 마찬가지로 너도 너 잠깐 지우고, 그러면 216의 약수가 A1부터 A16이라는 얘긴데, 네가 만약에 1이면 너는 2가 되고 쭉 해서 너는 216이 되겠다. 방금 살펴본 것처럼 가장 작은 것과 가장 큰 걸 곱해. 1 곱하기 216 해서 16제곱인데 이게 총 16개니까 2로 나누면 되겠지. 따라서 계산은 1 곱하기 216은 그냥 216이고 너는 6의 세제곱에 2분의 16은 8 해서 6의 24제곱. 결론은 로그 6의 6의 24제곱. 정답은 24. 네가 답. 180번 문제 보자. 로그 A의 루트 B의 제곱 더하기 로그 B의 A의 제곱. 너의 최소값을 구하자는 건데, 너 B라는 녀석이 B의 2분의 1제곱이니까 너 2분의 1은 앞에 오겠지? 따라서 정리해보면 그래서 네가 2분의 1 이렇게 되겠구나. 다시 정리하면 4분의 1 로그 AB의 제곱 플러스 로그 BA의 제곱. 자, 이 상태로 바로 산술기하 씁시다. 너는 크거나 같다 2배의 루트 씌워서 너랑 너를 곱하는데 밑과 진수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너랑 너는 서로 역수 관계가 되겠지? 따라서 약분하고 그대로 4분의 1만 남으니까 네가 1이 되겠다. 최소값 1이 답. 자, 문제 보자. 192번 로그 x 빼기 3의 진수가 빼기 x제곱 더하기 8x 빼기 12. 요거의 값이 존재하는 자연수 x라고 했네. 그러면 일단 자연수 x부터 구해보자. 로그의 조건에서 진수도 양수, 밑도 양수. 또 하나 밑은 누가 되면 안 된다? 1이 되면 안 된다. 진수 조건은 양변 마이너스 곱하면 x제곱 빼기 8x 더하기 12가 0보다 작으니까 이거 인수분해해서 계산하니까 2보다 크다, x가 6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너는 x가 3보다 크다 나오고 여기에서 x가 4가 아니다. 자, 그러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2하고 6 사이에는 3과 4와 5가 있는데 일단 3보다 크니까 너 탈락, 4가 아니니까 너도 탈락. 아, x는 5. X는 일단 5로 정해졌구나. 자, 그러면 x는 5. 자, 문제에서 로그 2의 x, 즉 로그 2의 5겠지? 너의 정수 부분을 a라고 했네. 따라서 a는 2가 되겠다. 그 다음 소수 부분 b, b는 로그 2의 5에서 2를 빼야 되겠지? 따라서 로그 2의 너 2라는 녀석은 로그 2의 4하고 똑같으니까 5 빼기 로그 2의 4면 4분의 5하고 쓸 수 있겠네. 즉 a 이렇게 나와 있고 b 이렇게 정리를 했고, 자, 그런데 문제에서 누구를 구하랬냐면 2의 a 빼기 b제곱을 구하래. 그러면 우리 a 빼기 b부터 먼저 계산을 해보자. A 빼기 b는 2 빼기 로그 2의 4분의 5. 자, 네가 로그로 돼 있으니까 2도 로그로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너는 로그 2의 제곱, 즉 4가 되겠고, 빼기 로그 2의 4분의 5. 빼기면 진수끼리 나누기니까 2의 4 나누기 4분의 5. 즉 계산하면 이게 5분의 16이 되겠네. 즉 a 빼기 b가 얼마가 로그 2의 5분의 16. 너를 여기에 대입을 하면 2의 로그 2의 5분의 16. 아, 너랑 너랑 같을 때 네가 답. 따라서 답은 5분의 16. 문제 보자. 196번 로그 2의 3이 a라고 돼 있고, 로그 3의 5는 b라고 돼 있고, 로그 5의 7은 c라고 돼 있는데 로그 14의 105를 계산을 하래. 자, 일단 로그는 계산을 할 때 밑이 같아야 되는데, 그래야 뭐 더하던 빼던 뭐를 할 텐데 밑이 제각각이야. 그래서 하나로 만들어 줄 건데, 일단 보니까 네가 3이고 너도 3인 거 보니까 너를 역수 취하면 로그 3의 2 역수 취하면 a분의 1 하고 나왔겠지. 따라서 밑 3짜리 하나, 3짜리 하나. 너는 그러면 어쩔 수가 없네. 저기를 바꿔야 되겠다. 로그 3의 5 분의 밑변환 공식 3의 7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지. 밑을 같게 하고 5와 7을 각각 진수로. 네가 C라고 돼 있는데 너 값이 지금 얼마야? 너가 B니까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로그 3의 7이 곱하면 BC가 되겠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자, 그러면 너 잠깐만 이렇게 와보고, 또 너도 이렇게 와보고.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가 된 거고, 구하라고 하는 녀석은 로그 14에 105를 계산을 하래. 자, 그러면 여기를 각각 밑을 3으로 로그 3에 14, 너는 로그 3에 105. 자, 너는 2 곱하기 7이고 105는 3 곱하기 5 곱하기 7인 것 같아. 맞지? 자, 그러면 각각 계산을 한번 해볼까? 분모는 곱했으니까 로그 3 곱하면 더하기 로그 5 곱하면 더하기 로그 7이 될 테고, 분모는 이렇게 돼야 된다. 밑 3 로그 3에 2 더하면 로그 3에 7 이렇게. 자, 그런데 값이 너는 어차피 1, 2고 뭐 계산 과정은 생략을 해도 될 것 같다. 너는 1이고 너 여기다 대입하고 너 여기다 대입하라고 너도 여기 대입하고 너도 여기 대입해서 차례대로 너는 1 더하기 로그 3의 5가 b, 그 다음 로그 3의 7은 bc, 분모 로그 3의 2는 a분의 1, 그 다음 로그 3의 7이 bc. 아, 이렇게 돼 있고 이 문제를 분모 분자에다가 각각 a를 곱해주면 정리해보자. 전개하면 1 더하기 a, b, c, 분자는 하나씩 a, a, b, a, b, c. 네가 답이 되겠다. 끝. 자, 문제 보자. 225번. 유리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밝기가 19%씩 감소를 한대. 자, 그럼 처음 유리의 밝기를 A라고 하면 유리를 5장 통과했을 때 그때는 원리합계랑 똑같겠지? 원리합계는 이자가 붙는 건데 여기는 이자가 감소를 하는 거야. 19%를 이자라고 생각을 하면 따라서 1 빼기 1 빼기 0.19 이게 유리가 5장. 이렇게 하면 A 곱하기 0.81의 5제곱. 자, 결론은 너 값을 구하는 건데, 자, 0. 가져와 볼까? 0.81의 5제곱을 너를 구하는 건데 이걸 바로 구할 수 없어서 양변을 로그를 취해 봅시다. 그러면 네가 5 곱하기 로그 0.81인데 너는 100분의 81 하고 쓸 수 있고 5 곱하기 로그 81은 로그 3의 4제곱이니까 요렇게 로그 100은 빼기 2 이렇게 계산을 하고 문제의 조건에서 로그 3을 너를 0.48로 줬으니까 거기에 4를 곱하면 또 계산을 해야 돼. 곱하기 4 하면 4, 8에 32, 4, 4, 16, 1.92. 따라서 5 곱하기 1.92에서 2를 빼면 마이너스 0.08 계산하면 마이너스 0.4.
자, 여기까지 계산이 되는데 마이너스 0.4는 이게 소수 부분이 아니지. 그래서 1 더하고 다시 1을 빼야 돼. 그래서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1이 되고 소수 부분은 0.6이 된다고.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1과 0.6을 우리가 정수로 로그로 한번 바꿔보자. 마이너스 1은 로그 10분의 1이고 0.6은 교재에 보면 로그 3.99는 0.6으로 계산한다 라고 돼 있기 때문에 0.6을 로그 3.99로 바꿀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끝났네. 더하면 두 개 곱하는 거지. 따라서 로그 곱하면 0.399가 되겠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녀석이 넌데 네가 얘가 된 거야. 그래서 답을 0.399라고 쓰면 되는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퍼센트를 물어봤으니까 100을 곱하면 39.9%가 되겠다. 네가 답. 문제 보자. 226번. 어느 도시에 10년 전 인구가 A명이었대. 10년 전에 인구가 A명이었는데 5년 동안 10%씩 감소를 했대. 감소면 이자율이 줄어드는 거니까 A 곱하기 0.9의 5제곱이겠고 그 다음 또 5년 동안은 10%씩 증가를 했대. 그러면 1 플러스 0.1이니까 1.1의 5제곱 해서 이게 10년 후 현재 인구가 되겠지. 그랬을 때 전체 인구의 K배가 됐대. 결론은 누구 구하래? 요거 구하라는 얘기구나. 자, 그러면 너는 5제곱 5제곱이니까 5제곱으로 묶으면 0.9 곱하기 1.1이어서 0.99의 5제곱이 되겠다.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0.99의 5제곱, 너를 구하는 게 목표야. 자, 그러면 너를 그냥 구할 수 없어서 양변 로그를 취하면 네가 5 곱하기 로그 0.99. 근데 0.99는 100분의 99라고 쓸 수 있지? 그래서 너 잠깐 지우고 100분의 99 해서 문제를 잠깐 보면 문제에는 99가 힌트로 안 나와 있고 9.9가 나와 있다. 9.9. 그래서 너를 소수점 한 칸 가면 9.9. 그럼 너도 한 칸 가면 10이 되겠지. 그래서 10분의 9.9 계산합시다. 5 곱하기 로그 9.9 빼기 10은 1 요렇게. 그러면 9.9가 얼마냐면 네가 0.996인데 1 빼면 마이너스 0.004가 되겠고 거기에 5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0.02가 되겠네.
그럼 마찬가지로 음수는 소수 부분이 안 되니까 다시 1 더하고 1 빼야 되겠지? 그러면 너 마이너스 1이 정수 부분이고 두 개 더한 녀석 0.98, 이게 소수 부분이 되겠다. 그럼 여기를 또 각자 로그의 값으로 바꿔볼 텐데 너는 로그 10분의 1이고 0.98은 문제에 보면 교재에 써있어. 단하고 로그 9.55라고 돼 있다. 따라서 로그 9.55 더하면 두 개 곱하니까 값은 로그 0.955 해서 최종적으로 네가 이렇게 와서 네가 된 거니까 0.955가 답. 끝.